안녕하십니까. 홍보팀장 서양란입니다. 지금부터 2024년 4월 1주차 구리시 정례 기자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경제재정국 소관 업무를 대상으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리시 홍보협력 담당관 임재치입니다. 취재활동으로 바쁘신 가운데에도 구리시 정례 기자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현재 경제재정국장이 특별휴가 관계로 브리핑 주관부서인 홍보협력 담당관에서 브리핑을 발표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주제는 5가지입니다. 4월에 열릴 예정인 2024 마신는 국제 구리 축제에 대한 내용과 함께 청년 소상공인 희망 키움, 특례보증 이자 지원 시행, 청년 성장 프로젝트 추진, 5월 가정의 달, 구리사랑카드 특별 인센티브 10% 지원, 갈매동 인창동에 조성되는 반려견 놀이터에 대해 브리핑하겠습니다. 먼저 재단법인 구리시 상권 활성화 재단에서 준비하고 있는 2024 마신는 구리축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인과 시민을 잇는 도심축제로 기획된 2024 마신는 구리축제는 4월 26일부터 27일까지 구리 아트홀 광장 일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마신는 구리축제는 지난해 지구 MSG 맛있는 구리라는 이름으로 진행되었는데 당시 명칭을 간소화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축제 이름만 들어도 축제 성격을 직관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올해는 2024 마신는 구리축제로 변경했습니다. 지난해 처음 열린 이 축제에는 8,000명이 넘는 많은 방문객이 행사를 찾아 성공적인 축제로 평가를 받은 만큼 올해는 작년보다 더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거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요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첫째는 볼거리입니다. 이미 너무 유명한 구도심 상권 활성화 홍보 캐릭터인 와구리 대형 조형물을 축제장 입구에 전시해 와구리와 함께하는 포토존과 굿즈 홍보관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재단법인 상권 활성화 재단과 구리시 구도심 상권이 함께한 지난 5년간의 발자취를 공유하는 성과 공유회와 연역 전시는 물론 구리 전통시장 상인들의 모습을 담은 시장 사람들 사진전, 전통시장 풍물패 공연도 준비해 축제의 활력을 불어넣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즐길거리입니다. 축제 첫날인 26일에는 오후 8시부터 10분간 레이저쇼가 진행되고 모든 연령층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클라이밍 에어바운스, 풍선 터뜨리기, 와구리 달고나 뽑기, 도자기 물레체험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먹거리입니다. 트렌디한 푸드트럭 15대 정도를 운영할 계획인데 여기에서 야채 곱창과 부채살 스테이크, 닭꼬치, 수제버거 등을 판매하고 상인들이 직접 만든 쿠키, 식혜와 같은 다양한 먹거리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상권 활성화재단에서 특화 상품으로 개발한 와구리 곱창라면과 와구리 막걸리 등의 식음료를 시식해보는 코너도 마련해 축제 방문객들을 입맛을 사로잡고 미식의 즐거움도 제공하고자 합니다. 참고로 시식에 사용되는 용기는 친환경 생분해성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지역 소상공인과 시민이 함께하는 플리마켓 부스도 40개 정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2024 마신는 구리축제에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청년 소상공인 희망키움 특례보증 이자 지원 사업 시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용평가기관 자료에 따르면 최근 고금리 경기 침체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자영업자 대출 연체가 지난해 대비 49.7%로 급증하고 다중채무 상황도 악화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20대와 30대 청년 자영업자의 다중채무 연체율이 가장 심각한데 영업 규모나 자산 등의 측면에서 아직 자리 잡지 못한 2030 젊은 자영업자들이 대출 원금과 이자 상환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에 기인한 것이라 판단됩니다. 이런 가운데 구리시의 청년 소상공인은 2022년 기준 4,100여 명으로 전체 등록 사업자 중 16%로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리시는 이러한 추세를 고려해 청년 소상공인 희망키움 특례보증 이자 지원 사업을 기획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례보증과 이자 지원으로 구분해 상세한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특례보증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소상공인 특례보증은 담보가 없어 은행에서 융자를 받지 못하거나 자금 사정이 열악한 소상공인이 금융기관으로부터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보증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구리시는 경기신용보증재단과 협약을 맺고 일반 보증제도에 비해 완화된 심사 규정을 적용하는 등 소상공인분들이 낮은 금리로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청년 소상공인 희망키움 특례보증이 일반 특례보증과 다른 점은 지원금 총액 23억 3,500만 원이 소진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된다는 점과 지원 대상이 19세 이상 39세 이하의 청년 소상공인으로 제한적이라는 점입니다. 지원 규모와 지원에 대해 보충 설명드리자면 지난 2020년 코로나19 행정명령 대상 영세사업자 보증지원 사업이 지난해 말 종료됨으로써 해당 사업의 잔여 출연금 전액이 청년 소상공인 희망키움 특례보증 사업비로 전환됐습니다. 신청 대상은 사업자 등록일로부터 2개월이 지난 청년 소상공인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한도는 업체당 5천만 원, 보증 비율은 100%입니다. 이달 중순부터 경기신용보증재단에서 접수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특례보증과 연계한 청년 지원형 이자 지원 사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리시는 지난해 5월부터 지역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2천만 원 한도 내 대출금에 대해 원금 균등 상환 시 3년간 2%의 이자를 지원하는 구리시형 이자 지원 사업을 시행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청년 지원형의 한도와 조건은 구리시형과 유사하지만 이자 지원 기간이 3년에서 5년으로 대폭 확대됐습니다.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구리시 청년 소상공인이 청년 희망키움 특례보증에 따라 2천만 원 대출을 받고 원금 균등으로 상환할 경우 5년간 매년 2%의 이자를 지원받게 됩니다. 상환 방식은 1년 거치 4년 원금 균등 분할 상환입니다. 4월 중으로 경기신용보증재단 관련 금융기관과 협약을 체결해 시행하고자 하며 자세한 사항은 구리시 홈페이지에서 공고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MZ세대 조직 적응력 강화를 위한 청년 성장 프로젝트 사업입니다. 구리시는 지난 2월 고용노동부가 주관한 청년 성장 프로젝트 공모에 선정돼 국비 1억 1,500만 원을 확보하고 지원 약정을 체결했습니다. 청년 성장 프로젝트는 미취업 청년들의 구직 단념을 예방하고 입직 초기 적응에 어려움을 겪어 경제활동을 쉬는 이른바 쉬었음 청년으로 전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고용노동부에서 올해 처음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사업은 청년 카페 운영과 직장 적응 지원 두 가지로 구성됐는데 구리시는 직장 적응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기업의 관리자와 신입 직원을 구분해 교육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기업 관리자를 대상으로는 채용 브랜딩 전략, 세대 간 커뮤니케이션 방법 등 청년 친화적인 조직문화 교육을 실시해 청년들의 직장 적응을 돕기 위한 조직문화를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입사 1년 이내의 청년 신입 직원들에게는 직장 적응력 강화를 위한 보고서 작성 교육과 실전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엑셀, 파워포인트 등의 직무교육, 사회 초년생을 위한 비즈니스 매너 교육, 청년들의 커리어 구축에 도움을 주기 위한 1대1 직무 컨설팅 등 온보딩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구리시에 있는 우선 지원 대상 기업 중 파트너사 10개사를 4월에 모집할 예정이며 구체적인 모집 일정과 내용은 구리시 홈페이지에서 공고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5월 가정의 달 구리사랑카드 특별 인센티브 10% 지원 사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지역화폐는 소비의 역외 유출을 방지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지역 소상공인을 보호할 목적으로 전국 모든 지자체에서 각자 발행해 관할 구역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 화폐들과 마찬가지로 구리사랑카드는 지역 소상공인과 골목상권 매출 증대에 기여하는 한편 서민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기 침체의 장기화로 세수가 부족해 시 재원이 감소함에 따라 올해 구리사랑카드 혜택은 상시 10개월 6%의 인센티브 70만 원 한도, 설과 추석이 속한 달에는 10%의 인센티브와 80만 원 한도로 지난해보다 인센티브 지급률과 한도가 각각 축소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민들은 최근 물가가 너무 올라 장보기가 무섭다고 고충을 토로하고, 상인들은 경기 침체 장기화로 경영난이 심각하다며 매출이 유지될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확대 발행해야 한다는 의견을 지속해서 밝혀왔습니다. 그래서 구리시는 이러한 민원을 해소하기 위해 지난 3월 지역화폐 발행에 대한 국비 지원이 확정됨에 따라 9억 원 정도의 시비를 추가로 투입해 특별 인센티브 지급 횟수를 연 2회에서 3회로 확대합니다. 시기는 구리사랑카드 소비액이 연중 최고치에 달하는 5월로 정했습니다. 5월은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이 속한 달로 가정에서 연중 지출이 가장 많은 달이기 때문에 구리시의 이러한 조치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서민경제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올해 구리사랑카드 인센티브는 상시 9달 6%의 인센티브 70만 원 한도, 설과 추석이 있는 달과 가정의 달 5월 이렇게 특별 석 달은 인센티브 10% 80만 원 한도로 변경됩니다. 구리사랑카드 충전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다음 달 인센티브 혜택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갈매동, 인창동에 조성되는 펫 테마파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리시는 반려견과 사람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반려문화 공간을 추가로 확보하기 위해 갈매동과 인창동에 반려견 놀이터를 새롭게 조성하고 구리시 총 4개 권역의 펫 테마파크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앞서 2023년에는 왕숙교 하부 하천부지에 반려견 간이 놀이터가 조성돼 운영되고 있으며, 올해는 갈매동 갈매협동공원과 인창동 인창중앙공원에 반려견 놀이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기존에 운영 중인 장자 호수공원과 왕수천변 반려견 놀이터 외에 접근이 용이한 장소에 새로운 전용 공간을 확보함으로써 지속해서 증가하는 반려가구의 반려견 놀이공간 수요를 충족시킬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올해 추진되는 갈매동과 인창동의 반려견 놀이터 조성 사업비는 도비 3,600만 원을 포함해 총 1억 4천여만 원이며 올해 6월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앞서 시는 반려견 놀이터 조성에 대한 시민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지난 2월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550여 명이 조사에 참여했고 응답자 중 81.2%가 공원에 반려견 놀이터를 조성하는 것에 찬성한다고 답해 찬성 의견이 월등히 많았습니다. 시는 시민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4월 중 실시 설계 용역에 착수하고 하반기에는 권역별 반려견 놀이터 4곳이 활발히 운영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반려인의 반려동물 복지 수요를 충족시키고 비반려인의 불편사항 등을 최소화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펫티켓 문화를 정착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언론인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 덕분에 구리시 정례 기자브리핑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시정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시정을 정확하고 투명하게 알리고 소통과 신뢰를 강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제재정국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